크리스찬의 쉿, 콰이어트 타임.
샬롬, 크리스찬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제목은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입니다. 본문을 읽기 전에 어떤 내용인지 요약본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큰 무리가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환영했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의 예언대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오늘의 본문 십이 절입니다. 다음 날 유월절을 지키러 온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예수님을 맞으러 나갔습니다. 그리고 외쳤습니다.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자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이스라엘의 왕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어린 나귀를 발견하시고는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 위에 타셨습니다. 시온의 딸아, 두려워하지 마라. 보아라, 너의 왕이 오신다. 그분은 어린 나귀를 타셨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처음에 이 말씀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 뒤에야 비로소 이 말씀이 예수님에 관해 기록된 것이라는 사실과 사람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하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무덤 밖으로 불러내시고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때 예수님과 함께 있던 많은 군중들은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증언하였습니다. 이처럼 많은 사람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 표적에 대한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맞으러 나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자기들끼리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우리의 계획은 하나도 성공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온 세상이 저 사람을 따르고 있지 않습니까?
아멘. 오늘의 본문을 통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일까요? 잔치 다음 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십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노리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예수님은 자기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예루살렘으로 향하십니다. 이에 명절을 지키러 온 많은 무리들이 종려나무가지를 흔들고 호산나를 외치며 왕의 입성을 환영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셨다는 증언을 듣고 더 열렬히 환호했습니다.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셨는데 이것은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을 성취하시는 것입니다. 자신이 아버지가 보낸 아들임을 명시적으로 보여주신 것이며 동시에 그가 군중들이 기대하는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겸손하신 목자로 오셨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르는 것을 보고 예수님을 죽일 그들의 계획이 끝장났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요? 아버지의 뜻을 순종하며 메시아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십니다. 무리가 기대했던 군림하는 왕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을 버릴 선한 목자로 오셨기에 무리의 환호에도 자기 본분을 잊지 않고 겸손하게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십니다. 이제 구원하소서라는 뜻의 호산나를 외치고 종려나무가지를 흔들어 환영하던 군중과 예수님이 타신 어린 나귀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바라던 일과 예수님이 하시려는 일이 얼마나 다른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어린 나귀를 타심으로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을 성취하신 예수님은 사람들이 칭송하고 우러르는 영웅이 아니라 낮고 천한 곳, 죄인들의 깊은 곳을 찾아가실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람들의 기대와 환호에 부응하는 모습이 아니라 그들의 그릇된 비전에 도전하고 환상을 깨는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군중은 준마를 타고 로마 대신 자신들 위해 군림하는 왕이 되어달라고 요구했지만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분이 되는 일에 생명을 드리셨습니다. 주님처럼 나도 사람들이 인정하고 칭찬할 때일수록 더 겸손하게 자기 길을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찬송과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왕이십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 우리를 건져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나는 무엇으로 예수님에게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을까요? 오늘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온유하고 겸손한 자에게 복을 주시고 교만하고 악한 자는 망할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교만한 말과 행동을 뉘우치고 오늘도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겸손하게 행동합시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각자에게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겸손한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를 보냅시다. 여기까지 크리스찬의 쉿, 콰이어트 타임 이었습니다.